오늘 본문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의 형편이 어, 죄로 인해서 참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표현하기를 어, 내가 치료하려고 하지만 그들이 거부한다. 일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누락질하며. 음, 죄에 푹 빠져 있을 때에 그것이 좋기에 음, 치료하시려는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계속해서 거부하는 모습. 어, 아프다라는 인식이 있을 때, 자각 증상이 있을 때 어, 치료받는 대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 자각 증상이 없다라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육신 가운데서도 어, 괜찮은 줄 알기에, 어, 문제 없는 줄 알기에, 어, 그러기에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을 거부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절에도 보면 깨닫지 못해요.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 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한도다. 죄에 묻혀 있었고 교만이 그 얼굴을 가리웠을 때에 아픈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치료도 거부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일을 멀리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혹한 모습입니다. 어, 이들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도 보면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 무슨 말이냐면 음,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고 어, 그 죄를 분명히 지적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마음으로부터 아예 어, 생각하지 않았다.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들의 악한 행위가 어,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눈을 감았죠. 그냥 무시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음, 자꾸 악순환이죠. 죄에 달려가는 일에 더 빠르게 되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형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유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등장하는데 사 절에 보면 달궈진 화덕과 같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 절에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다.
달궈진 화덕, 달궈진 화덕은 음식물을 만들 때, 이제 과자를 만들 때, 어, 화덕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화덕의 용도상 달궈져야 그것이 의미가 있죠. 이 벽에 이렇게 반죽이 붙어서, 어, 그것이 달궈진 화덕에 의해서, 에, 구워지는 것인데, 어, 화덕이 달궈져야 뭔가를 빨리빨리, 어, 회전율 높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영적으로 보면 달궈진 화덕이었습니다. 어, 앞부분에 보면 간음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어, 육신의 정욕에 이끌리기에 쉬운 그런 상태를, 어, 죄의 유혹에 끌려가기에 쉬운 상태를 항상 달궈져 있었다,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적당한 상황만 주어지면 언제든지, 어, 무너질 수 있는, 죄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예열된 상태. 그래서 로마서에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음, 달궈진 상태가 아니라, 예열된 상태가 아니라, 언제든지 죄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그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악한 일에 미련한 상태가 옳다라는 것입니다. 또 팔 절에 보면 이제 쭉 결과들이 나열되는데요. 팔 절에도 보면 전병이 등장합니다. 뒤집지 않은 전병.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음, 이것도 뒤집지 않았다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한쪽만 계속 타는 거죠. 그래서, 음, 뒤집어야 골고루 익고 먹기가 좋은데 한쪽만 새까맣게 타고 또 반대쪽은, 어, 전혀 익지 않은, 먹을 수 없는, 어, 쓸데없이, 어, 이렇게 되는 그것을 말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 하나님 백성의 맛이 있는데 그것을 전혀 세상에 보여주지 못하는, 쓸모없어 버리게 되는, 어, 죄가 이토록 무서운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의 정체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데, 어, 그 영광스러운 신분 가치도 뒤집지 않은 전병처럼 쓸데없어 버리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죄다. 또 십일 절에도 보면 어리석은 비둘기가 나옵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비둘기는, 어, 생각이 없죠. 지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그런, 어, 먹잇감만 쫓아다니다가 쉽게 덫에 걸립니다. 어리석은 비둘기. 어, 이 에브라임이 상징하는 이스라엘 백성도, 어, 원인을 제거하고 바뀌어야 하는데 그것이 없이 그저 이 어려운 상태 속에서 왜 그렇게 어렵게 됐는가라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구해줄 자가 누구인가, 누구한테 도움을 청해야 하는가, 누구를, 어떤 사람을, 어떤 나라를 의지해야 하는가, 이, 그것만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죠. 어, 그래서 죄는 항상 어둡게 만듭니다. 어, 편한 길이 좋은 길이 아닌데, 어, 좁은 길로 가야 하는데, 그 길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봐야 하는데, 그것들을 전혀 못 보게 하는 것이 바로 어, 무서운 죄입니다. 또 십사 절에도 가서 보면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십육 절에 가서 보면 속이는 활과 같다라고 나옵니다. 어, 그들은 돌아오나 높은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어, 방향이 잘못되어 휘어진 활, 화살, 펴지지 않기에 그저 잘못된 방향으로만 계속 가는 사람들과 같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 죄가 사람을 파괴시킨다. 뭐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어, 마음을 굳게 마비, 마비시키고 또 치료를 거부하게 하고, 그것이 바로 어, 죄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구세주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어, 구원받은 이후에도 어, 여전히 우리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어, 천로 역정이라는 그 책이 있죠. 이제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익힌 고전인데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참 큰 것 같아요. 거기에 보면 십자가 언덕에서 주인공 크리스찬이 죄의 짐을 벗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그런데 본격적인 싸움은 그 다음부터 쭉 이어집니다. 여러 가지 유혹이 있고요. 또 죄와의 그런 싸움들이 쭉 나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본문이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뭐 달궈진 화덕, 뒤집지 않은 전병, 어리석은 비둘기, 속이는 활, 이것이 다 어, 죄에 빠져 있을 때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성령의 은혜를 늘 구해야 하고요. 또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죄가 항상 파멸의 길로 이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런 상태가 되지 않도록 늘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씀 앞에 서야죠. 귀를 쫑긋 세우고 성령님 주시는 음성을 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 순례자의 길을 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악한 데는 미련한, 선한데 지혜로운, 그래서 죄의 실체를 보고 그것이 얼마나 내 눈과 귀를 가리고 어, 엉뚱한 길로 우리를 이끌 수 있는지를 깨닫고 죄를 멀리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은혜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